납품 청탁 대가로 협력업체로부터 수억 원의 뒷돈을 받은 KT&G 전 임원에게 1심에 이어 2심도 실형이 선고됐습니다. 서울고법 형사 3부는 협력업체에서 수억 원대 금품을 받은 혐의로 기소된 KT&G 전 부사장 이모 씨에게 징역 2년을 선고한 원심을 깨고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했다고 2일 밝혔습니다. 이 씨와 함께 뒷돈을 받아 챙긴 혐의로 기소된 KT&G 신탄진 공장 생산실장 구모 씨도 1심보다 6개월 줄어든 징역 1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두 사람의 추징금은 1심과 마찬가지로 이 씨 3억 2,550만 원, 구 씨 4억 4,400만 원이 선고됐습니다. 재판부는 부정한 청탁 대가로 거액을 수수하고 우월적 지위를 과다하게 남용하는 등 죄질과 범죄 정황이 좋지 않다며 실형 선고 이유를 설명했습니다. 다만 재판부는 이 씨와 구 씨가 추징금에 해당하는 금액을 추가로 마련해 자진 납부하는 등 개전의 정이 현저한 것으로 볼 수 있다고 감형 사유를 설명했습니다. 이 씨는 KT&G 지방공장의 인쇄창장과 제조창장을 거쳐 2010년 3월부터 2013년 3월까지 제조본부장으로 일하며 담배 제조 업무 전반을 총괄했고 이후 부사장으로 승진한 뒤 퇴임했습니다. 담뱃갑 제조업체 S사는 KT&G가 담뱃갑 인쇄 방식을 바꿔 제조 원가가 대폭 줄고 납품 단가도 낮아지자 인쇄 방식 변경을 승인받으면서도 납품 단가 감소 폭을 최소화하려 로비를 시도했습니다. 이 씨 등은 S사 청탁대로 인쇄 방식을 바꾸도록 승인해주는 대가로 담뱃갑 한 장당 3원의 리베이트를 받았는데 이 같은 수법으로 두 사람이 받은 돈은 총 6억 4,500만 원에 달했습니다.